푸른 하늘이 맑아 보이지만 미세먼지와 건조한 대기 때문에 답답합니다. 부산은 오전엔 3도, 오후엔 12도를 보이며 예년보다 포근하겠지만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을 보이겠습니다. 한동안 외출하실 때는 식약처에서 인증한 보건용 마스크를 착용하시고요. 또 꾸준히 수분 섭취를 해주면서 호흡기 관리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먼저 북항로 선박 운항지수입니다. 종일 1단계를 보이며 안정적이라서 기분 좋게 여행을 시작할 수 있겠습니다. 대마도와 후쿠오카로 총 8척의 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마도 히타카츠항으로는 5척, 후쿠오카 하카타항으로는 3척이 출항 예정입니다. 여행지로 향하는 항해길은 미리 멀미약을 챙기셔야겠습니다. 승선 30분 전에 체질에 맞는 멀미약을 복용하시고요. 전날부터 과식이나 음주는 피하시기 바랍니다. 대마도는 한낮 기온 11도로 맑겠고요. 후쿠오카는 한낮 기온 12도로 흐리겠습니다. 날이 겨울치고는 따뜻한 편이라 활동하기에 딱인데요. 따뜻한 물에 몸을 풀어주고 마음에도 여유를 가질 수 있는 온천 여행 즐겨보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오사카로 향하는 펜스타호는 오후 3시 부산을 출발해 다음 날 오전 10시에 오사카에 도착 예정입니다. 오사카로 향하는 항해길에서는 바람이 강하고 파고가 높습니다. 선체의 흔들림이 멀미를 더 심하게 할 수도 있겠는데요. 딱 붙는 옷보다는 넉넉한 옷이 좋겠고요. 또 눈을 감고 휴식을 취하거나 잔잔한 음악을 들으면서 안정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월요일에 오사카는 한낮 기온 12도로 맑겠습니다. 일본의 대표 여행지인 만큼 볼거리, 먹거리가 많은데요. 눈과 귀도 즐겁고 입도 행복한 힐링 여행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